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오십오 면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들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마지막 승부, 마지막 승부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오래전 한국에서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드라마 가운데 이 마지막 승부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당시에 한국 사회에 농구 열풍을 일으켰던 드라마이기도 한데요. 이 드라마를 보면 두 주인공이 나옵니다. 이 두 주인공은 고등학교 시절에 친구였는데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다른 한 명을 오랫동안 미워하면서 복수를 꿈꾸고 그렇게 오랜 시간을 지내다가 나중에는 이 상대방의 사정을 알게 되면서 서로의 오해가 풀리는 그런 스토리의 드라마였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오해와 실수를 반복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때로는 잘못된 복수심으로 인해서 이 관계의 악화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이런 잘못, 잘못된 오해, 또 잘못된 이 복수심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이 관계 악화, 이런 잘못에 대해서 과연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이런 오해와 실수가 죄성을 가진 우리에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어, 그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오늘 본문에서도 오랫동안 이 복수심에 불탔던 한 사람이 나오고요, 이제 그 복수심이 끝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나오는 이 사무엘서의 사울과 다윗의 대면은 이 사무엘서에 나오는 마지막 두 사람의 대면 장면입니다. 이 이후로는 더 이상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쫓아다니지를 않습니다. 오랫동안 다윗을 향한 복수심으로 불타올라서 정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그 벼룩 하나 잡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다윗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되었던 사울, 그런 사울이 마지막으로 다윗과 대면하고 헤어진 이후에 더 이상은 다윗을 잡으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계속해서 사무엘상을 보면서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다가 이미 다윗으로부터 오히려 생명을 보전받는 일을 경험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이십육 장에서 그와 똑같은 일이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이런 일을 겪으면서 사울은 이제 더 이상 다울을, 다윗을 잡고자 하는 그 마음이 사라지게 되는데, 단순히 자신의 생명을 보전받았다라고 해서 이 마음이 사라지고 더 이상 다윗을 쫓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울은 어떻게 해서 더 이상 다윗을 쫓지 않게 되느냐? 어, 오늘 이 다윗의 고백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사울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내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자, 다윗에게 뭐라 얘기합니까? 너가 복을 받을 것이고 네가 큰 일을 행할 것이고 네가 승리를 얻을 것이다. 복을 받을 것이고 큰 일을 행할 것이고 승리를 할 것이다.
이런 사울의 축복에는 이제 다윗이 자신을 이어서 이 이스라엘 왕의 왕위를 가져갈 것이라는 사울의 인정이 담겨 있는 것이죠. 사울은 드디어 자신의 복수심을 멈출 만한 큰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어디서 이제 다윗을 인정할 만한 큰 깨달음을 얻었느냐? 그 대답은 우리 앞선 이십삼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보면요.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자, 다윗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판단하실 때에 어떻게 무엇으로 판단하시냐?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서 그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에게 갚아주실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말하는 공의와 신실이라는 이 단어는 사실 구약 성경에서 주로 하나님께 쓰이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공의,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함을 이야기할 때 쓰이는 이 체다카와 에무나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다윗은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베푸시는 이 공의와 신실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서 찾고 그에 따라서 갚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에게서 찾아서 그것으로 우리를 판단하신다면 사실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사람은 결코 하나님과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는 결코 동일하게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닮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죄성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과 동일해질 수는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과 닮아가는 그 과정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 해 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신학적으로 말할 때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완전해질 수는 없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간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과 동일해지는, 하나님과 닮아가는 그 노력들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비록 하나님과 동일한 공의와 신실을 우리가 가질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우리 또한 닮아가고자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왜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인간의 본성을 따라 행하였다면 당장 그 자리에서 사울을 죽여야 마땅합니다.
다윗의 부하도 그렇게 조언을 했죠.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기회입니다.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을 지금 당신이 죽여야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을 따라 행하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왜 사울을 그렇게 죽이지 않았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한 노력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는 금하신다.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판단은 내가 사울을 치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 인간의 본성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과연 하나님이시라면 이 순간 어떻게 하실까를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닮아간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 것인가? 이것이 다윗의 행동을 결정했던 것입니다. 자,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자, 다윗은 지금 사울을 죽이는 것이 나를 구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를 환난에서 구하는 것은 내가 지금 사울을 죽임으로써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다윗은 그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길 뿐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았던 다윗의 모습인 것이죠. 인본주의가 아니라 신본주의, 하나님을 근본에 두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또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의 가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험악할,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살았던 인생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험악한 세상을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 험악할 세상을 이길 힘을 스스로 갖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힘 어떻게 얻었느냐? 주님의 마음을 본받고자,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것에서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과 다윗의 이 마지막 장면에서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더욱더 극명하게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사울은 더 이상 자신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다윗과 승부를 벌일 이유를 이제 상실하게 됩니다. 다윗과의 이 승부는 이 장면이 마지막이 되는 것이죠. 이 마지막 승부를 끝으로 이제 사울은 자신이 싸워야 할 대상이 다윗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물론 사울이 다윗을 향해 가지는 복수심은 우리가 가진 죄성 또 질투심에서 비롯되는 것이지만 그 마음을 자신이 해결하고 하려고 했던 사울은 결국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길을 지금까지 달려왔던 것입니다. 이제 사울은 그렇게 달려왔던 자신의 삶, 그리고 자신의 했던 모든 행동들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다시 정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다윗을 더 좋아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마저 자신을 왕위에서 내리고 다윗을 그 왕위에 올리려고 하는 것처럼 생각되더라도 과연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면 이 순간 어떻게 하실까? 이제 사울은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으로 행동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그분의 뜻을 따라가기 위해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 것인가? 이 상황에서 나의 마음은 다윗을 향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구나. 이것을 깨달을 때에 복수심은 멈추게 되는 것이죠. 이 순간 내 마음이 사람을 향하게 되면 결국 나의 칼과 창으로 그 사람을 겨눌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할 때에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내가 이 사람을 공의와 신실함으로 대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모든 상황들을 해결하시는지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사울은 너무나도 큰 대가를 치르고 두 번에 걸친 큰 수치심을 겪은 후에야 겨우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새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의 삶 속에서 나는 나의 감정들, 또 그로 인해 내가 해야 하는 선택과 행동 앞에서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닮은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우리의 삶의 근본에 하나님을 두어야 하는 것이죠.
심지어 내가 미워하고 질투하는 대상을 향해서도 하나님께 모든 선택을 맡겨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런 감정마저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내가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과연 이 상황을 어떻게 이끌어가시는지를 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가 불렀던 이 사백오십오 장 찬송가의 삼 절 가사가 이렇습니다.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마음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인생 살아가면서 왜 불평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불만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때때로 오해와 실수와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 마음의 불평과 불만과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그 주님의 마음을 본받을 때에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실까? 십자가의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실까? 우리가 그것을 날마다 생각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걸맞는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민하는 일이 있으십니까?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 물으시고 과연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라면 과연 어떻게 하실까? 그렇게 묵상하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정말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구나, 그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